노지 과일, 열대야 극복 현실 솔루션. 푹푹 찌는 여름밤, 과일은 왜 제때 안 크고 맛도 밍밍할까요? 넓은 노지밭에서 밤 온도를 낮추는 건 불가능하다고? 천만에요. 현실적인 열대야 극복 솔루션 삼 분 만에 알려드릴게요. 밤의 토양 온도 낮추기. 가장 현실적인 방법. 열대야의 주범은 밤에도 뜨거운 흙이 계속 열을 뿜어내는 거예요. 흙 온도를 낮추면 과일의 불필요한 야간 호흡을 줄일 수 있습니다. 늦은 오후, 초저녁 가볍게 관수는 토양 냉각 효과를 얻습니다. 해가 질 무렵이나 초저녁에 밭에 가볍게 물을 뿌려주세요. 흠뻑 주는 게 아니라 땅 표면을 살짝 적시는 느낌으로요. 물이 증발하면서 주변 열을 빼앗아 흙 온도를 시원하게 낮춰줍니다. 마치 더울 때 몸에 물 뿌리는 것과 같은 원리죠. 과습은 뿌리의 독, 가볍게가 핵심입니다. 물 빠짐 좋은 토양 만들기. 평소 밭 만들 때 유기물을 충분히 넣고 흙을 부드럽게 만들어야 해요. 이랑을 높게 만드는 것도 중요하고요. 물 빠짐이 좋으면 낮 동안 흡수한 물이 고이지 않고 밤에 적당한 습도 유지와 함께 뿌리가 과습으로 지치는 걸 막을 수 있어요. 바람길 열어주기. 밤에도 공기가 정체되면 열기가 갇혀요. 밭에 시원한 바람이 잘 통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적정재식 거리 유지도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작물 간 간격을 너무 좁게 심지 마세요. 적정재식 거리를 지켜야 합니다. 식물이 빽빽하면 바람이 안 통해 열기가 갇히고 습해집니다. 충분한 공간을 둬서 바람이 잘 통하게 해주세요. 불필요한 하엽 및 곁가지를 제거해주세요. 아래쪽 늙은 잎, 땅에 닿는 잎, 그리고 너무 무성한 곁가지들을 과감히 제거해주세요. 잎이 너무 많으면 낮에 받은 열기를 밤에도 품고 있고 바람길을 막아요. 불필요한 잎을 제거해서 바람길을 터주고 습도도 낮춰야 밤에 작물이 숨쉬기 편해집니다. 밭 주변 환경관리도 철저히 하세요. 밭 주변에 키 큰 잡초나 덤불도 제거해서 밭으로 들어오는 바람을 막지 않도록 해주세요. 식물 자체에 힘 길러주기. 영양과 활력 관리. 밤에도 당분을 덜 소모하고 열대야 스트레스에 잘 버티도록 식물 체력을 길러주는 게 중요해요. 칼륨을 충분히 공급하세요. 과일이 한창 클 때 황산칼리 같은 칼륨 비료를 꾸준히 주세요. 칼륨은 과일 당분 축적을 돕고 식물 스트레스 저항력을 높여줘서 밤에 에너지를 덜 낭비하게 합니다. 생리활성제를 적극 활용하세요. 지친 식물의 특효약. 아미노산, 해조류 추출물 기반의 생리활성제를 잎에 뿌리거나 뿌리에 주세요. 스트레스 견디는 힘을 길러주고 양분 흡수를 도와 과일이 다시 자랄 힘을 얻게 합니다. 신화바이오켐의 소일마스터나 오르가민 같은 제품이 뿌리 활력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질소 비료를 과용하지 마세요. 질소를 너무 많이 주면 잎만 무성하게 자라 연약해지고 밤에 당분 소모가 더 심해질 수 있어요. 균형 잡힌 비료가 중요합니다. 이제 노지 열대야 두렵지 않으시죠? 현실적인 방법들로 올 여름 풍성하고 맛있는 과일 수확하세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